알파드고요. 알파드 같은 경우에도 좀 출고 좀 빨리 해드릴 수가 있고, 이거 지금 출고 대기차 대신 보여드리는 거고요. 썬팅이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뭐 리스하실 경우에 좀 빨리 드릴 수가 있으니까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 블랙에 브라운 시트를 또 많이 하시는데 이 블랙 시트 같은 경우에 좀 때 타는 거 좀 브라운 시트보단 관리하기가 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브라운 시트를 하시는 거고요. 이 알파드가 아무래도 좀 XC90보다 훨씬 더 좋은 거는 에어서스도 아니고 전자식 서스펜션도 아닌데 서스펜션 세팅 굉장히 또 잘합니다. 토요타가 LM도 마찬가지고 이 알파드도 마찬가지고 에어서스도 아니고 전자식 서스펜션도 아닌데 승차감이 굉장히 또 편한 게 특징이고요. LM보다 좋은 거는 아무래도 좀 여유로운 실내 공간이라든가 이 XC90보다 좋은 점은 뭐 이렇게 여유로운 실내 공간, 그리고 연비, 그리고 인체 공학적인 디자인, 이 도쪽 armrest랑 센터 콘솔 armrest, 팔 올렸을 때 높이랑 간격도 똑같고요. Around view 같은 경우에 사이드 미러를 접어도 around view가 나옵니다. 그래서 차 사이드가 다 보여요. 이런 것도 좀 장점이고, 알파드의 가장 큰 장점은 이 감가가 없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알파드만한 차가 또 없습니다. 시승차도 있으니까 한번 시승해 보시면 더 좋고, 알파드 좀 출고 바로 가능하고 LM도 좀 바로 드릴 수가 있으니까 알파드보다 조금 더 고급스러울 원하시는 분들 이 LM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출고 바로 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